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영웅의 이름을 빌려 성범죄자를 사냥하고 다니는 방글라데시의 연쇄살인마 헤라클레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019년 1월 17일 오후 6시경 방글라데시 수도 인근의 사바르 지역에서 39세 남성 리폰이 살해당한 채 발견됩니다. 시신은 바닥에 아무렇게나 내던져진 상태였고 머리에는 사인으로 추정되는 총상이 있었죠. 목에 한 장의 메모가 남겨져 있었는데 내용이 무척 이상했습니다. 나는 강간 사건의 주범입니다. 마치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듯한 내용의 글 아래에는 신화 속 영웅의 이름인 헤라클레스의 서명이 남겨져 있었죠. 분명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게 아니고 살해당한 게 분명한데 남긴 메모는 마치 자신이 쓴 것과도 같고 서명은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없었죠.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에 사람들은 공포에 질립니다. 하지만 얼마 전 딸을 잃은 한 아버지는 리폰이 살해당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신의 형벌을 받은 것이라고 환호했죠. 메모에 남겨진 말처럼 리폰은 범죄자가 맞았거든요. 리폰의 시신이 발견되기 열흘 전인 1월 7일 이른 아침 아슐리아 공업지역에 거주하던 10대 소녀가 자신의 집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소녀는 인근 섬유공장에서 일하던 노동자로 같은 공장에서 일하던 리폰과 3명의 동료를 성폭행 혐의로 고소한 상태였죠. 경찰에 따르면 소녀는 1월 5일 저녁 9시경 퇴근 후 집으로 돌아가던 중 집에 데려다 주겠다며 따라온 리폰과 남성 동료들에게 강제로 끌려가 끔찍하게 유린당했습니다. 소녀는 이틀 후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았고 1월 7일 경찰서로 가서 리폰과 남성들을 신고했죠. 그러고 집으로 돌아와 보니 딸이 차가운 죽음으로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소녀의 아버지는 리폰과 다른 3명의 동료가 딸을 살해했다고 주장했지만 경찰은 용의자들의 범죄 혐의를 입증할 물증이 없고 피해자이자 증인인 소녀까지 사망한 상태라 더 이상의 수사 진행이 불가하다는 대답을 내놓았죠. 수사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던 소녀의 아버지는 아슐리아 경찰서를 찾아가 항의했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범이었던 리폰이 살해당한 채 발견된 거죠. 하지만 주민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살인마가 나타났고 이 살인마가 범죄자들만 죽인다는 보장도 없었으니까요. 시간이 지나 2019년 1월 26일 방글라데시 남부 잘라카티 지구의 남서쪽에 위치한 발타티 마을 외곽에서 또 다른 남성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시신은 논바닥에 엎드려 있는 상태였고 왼쪽 눈 근처에는 총상이 있었죠. 예리한 흉기에 찔린 듯한 상처도 몸 곳곳에 남아 있었고요. 그리고 이 시신의 목에도 투명 비닐 안에 든 종이 한 장이 걸려 있었습니다. 종이에는 나의 이름은 사자리입니다. 나는 소녀를 강제로 범했습니다. 이것이 내가 받는 형벌입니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죠. 이번에도 메모 끝에는 헤라클레스의 서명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음과는 사람들의 반응이 사뭇 달랐죠. 처음에는 살인마의 등장에 무서워했지만 확실하게 범죄자, 그것도 성범죄자만 죽이는 것을 안 사람들은 오히려 범죄자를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잘못된 방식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헤라클레스를 영웅이라 생각하기 시작했죠.
마을의 의장이었던 마흐무드 하산은 이 사건을 두고 정의가 실현된 것이라고 공표까지 하고요. 살해된 28세 남성 사잘은 무슬림 종교학교 마드리사에 다니고 있던 13세 여학생을 강제로 겁탈한 혐의를 받고 있었습니다. 피해자는 2019년 1월 14일 반다리아에 있는 할아버지 댁을 가던 중 2인조 괴한에게 끌려가 끔찍한 일을 당했죠. 집으로 돌아온 여학생은 가족에게 피해 사실을 털어놓았고 아버지와 함께 1월 17일 반다리아 경찰서를 찾아 사잘을 고소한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 살인사건이 발생하고 일주일이 채 지나지 않은 2019년 2월 1일 사잘의 시신이 발견된 곳에서 약 24km 떨어진 라자푸르의 벽돌 공장 근처에서 또 다른 남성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사잘과 마찬가지로 머리에 치명적인 총상을 입었고 온몸은 마구잡이로 구타당한 것처럼 성한 데가 없었죠. 그는 20세 법학생 라키브로 사잘과 함께 고소된 인물이었습니다. 라키브의 시신에도 죄를 고백하는 메모가 걸려 있었는데 이번에는 헤라클레스의 서명과 함께 섬뜩한 경고도 추가돼 있었죠. 나의 이름은 라키브입니다. 나는 마드리사의 소녀를 강제로 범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내가 받는 형벌입니다. 나와 같은 죄를 저지른 이들이여 부디 조심하십시오. 라키브의 아버지는 아들을 죽인 건 지역 경찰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라키브와 함께 있었던 친구가 사복 입은 경찰이 라키브를 데려갔다고 진술했기 때문이죠. 라키브는 살해당하기 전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 집을 떠나 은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친구의 진술에 따르면 은둔 생활 중 친구와 함께 차를 마시던 라키브 앞에 갑자기 검은색 미니버스가 멈추더니 라키브와 자신을 차에 태웠고 차 안에 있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사복 경찰이라고 주장했죠. 같이 잡힌 친구는 죄가 없어서 곧바로 풀어주었지만 자신을 사복 경찰이라 말한 이들은 라키브를 데리고 가며 경찰에 송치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친구는 차에서 내렸고 라키브는 경찰서가 아닌 흙바닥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죠. 게다가 리키브는 고소된 직후 잠적했을 때 추적당할 것을 우려해서 자신이 어디로 이동하고 어디에 머무는지 가족에게조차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아니라면 리키브의 행적을 어떻게 쫓을 수 있었겠냐는 생각에 가족들은 지금 일어나는 범죄자 살인사건의 범인이 무조건 경찰 안에 있다고 생각했죠. 특히 리키브와 함께 있던 친구의 주장으로 보아 사복경찰은 개인이 아닌 2인 1조 이상의 단체로 마치 잠복 수사를 하는 경찰 기동대와 비슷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사건 수사를 맡은 사바르 경찰서는 수사 관계자의 개입 가능성은 전혀 없으며 자신들을 자경단이라고 믿는 과격한 범죄 단체에 의한 연쇄 범죄라고 발표하죠. 그리고 헤라클레스를 찾기 위한 대대적인 수사를 벌였습니다. 순찰을 강화하고 되는 대로 모든 증거들을 긁어 모았지만 경찰은 헤라클레스의 신원, 동기, 소재, 단독 행동 여부 등 그 어떤 정보도 찾아내지 못했죠. 수사 관계자들은 헤라클레스가 잡히지 않는 건 옹호자가 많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시민들은 헤라클레스의 출현을 환영하며 살인의 박수를 보냈으니까요. 만약 자신이 헤라클레스가 누군지 아니면 단서라도 알고 있다 하더라도 알려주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죠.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한 이유는 말 그대로 카타르시스, 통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다른 국가에 비해 성범죄 유죄 판결 비율이 매우 낮은 나라죠. 여성과 어린이를 대상으로 잔혹한 성범죄를 저질러도 처벌을 받지 않고 풀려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범죄를 수치스럽게 여기는 사회 분위기 때문에 피해 여성들은 범죄 피해를 당해도 신고할 엄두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다 어렵게 신고한다고 해도 보복범죄에 노출되었습니다. 2019년 방글라데시 사회를 발칵 뒤집어 놓았던 여고생 화형 사건이 대표적인 사례죠. 수도에서 160km 떨어진 작은 마을에서 마드리사에 재학 중이던 18세 소녀 누스랏은 자신을 지속적으로 성추행한 학교 교장을 고소했습니다. 그런데 11일 뒤 되려 누스랏이 끔찍하게 죽임을 당했죠. 교장은 마을 사람들을 사주해 그녀를 붙잡은 뒤 고소를 취하라고 협박했고 누스랏이 거절하자 몸에 등유를 끼얹고 불을 붙여 산채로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누스랏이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것처럼 현장을 꾸몄죠. 이 사건이 알려진 것은 죽기 전 누스랏이 휴대폰을 켜서 자신이 당한 일을 남겨놓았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누스랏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입원한 지 4일 만에 숨을 거두었고요. 하루가 멀다 하고 이런 끔찍한 범죄가 일어나는 상황에서 혐의가 확실하지만 법망을 피해간 용의자들을 가해자를 처단하는 자경단 캐릭터의 등장은 마치 슈퍼히어로 영화의 주인공처럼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법의 집행이 느리거나 부재한 사회에서 자경단이 출현해 살인을 저지르는 사례를 많이 찾아볼 수 있죠. 대표적인 예가 몬태나 비질랜티스입니다. 이들은 1860년대 몬태나에서 자발적으로 조직된 자경단으로 범죄자에 대한 처벌 수위가 낮은 것에 불만을 품고 범죄자들을 직접 심판했습니다. 몬태나 비질랜티스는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범죄자를 공개적으로 교수형에 처하며 지역 주민들로부터 폭발적인 지지를 받았으나 폭력의 수위가 점차 높아져 통제 불능 상태가 되자 대중의 지지를 잃고 쇠퇴하게 되었죠. 이외에도 역사 속에 등장했던 수많은 자경단이 환영받으며 등장했다가 비극적인 끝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헤라클레스의 인기는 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건재하죠. 방글라데시에는 아직 성폭력이 만연하고 사람들은 처벌받아 마땅한 범죄자들이 너무 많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 방글라데시 정부는 2020년 범죄 예방 및 사태 수습을 목표로 성범죄자 처벌 수위를 법정 최고형인 사형으로 개정하는 법안을 발표했습니다. 정말 개정안이 효과를 본 것인지 아니면 2019년 1월부터 연쇄적으로 발생한 살인사건의 여파인지 알 수는 없지만 방글라데시 전역에서 많은 수의 성범죄자가 사라진 것으로 조사되었죠. 사람들은 국회의원도 경찰도 아닌 헤라클레스가 방글라데시의 성범죄를 감소하게 만들었다고 현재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헤라클레스가 행한 일들이 옳은 것이냐와는 별개로 말이죠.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 법의 테두리를 벗어난 범죄자를 무참히 사냥하고 다닌 헤라클레스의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